오늘 신명기 5장 22절에서 33절까지 말씀으로 각성과 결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제 주일 잘 보내셨죠? 아주 엄청 더워서 오후에 아주 말할 수 없이 더웠는데 그래도 또 오늘 아침 되니까 좀 선선해지긴 하네요. 이 한 주간도 하나님 주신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우리가 말씀 나눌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계명 받는 것까지 우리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끝난 것이 아니고 십계명을 어떻게 했냐면 돌판에 새겼습니다. 돌판에 새겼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말씀이 한번 들어서 없어지는 말씀이 아니고 영원히 기억되고 이게 돌에 새겨진 것처럼 우리들이 그거를 잊어버리거나 아니면 그걸 무시하거나 그러면 안 되고요. 끝까지 지켜 행해야 하기 때문에 돌판에 새겨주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 돌판을 새겨주시는 그 모든 사건의 일련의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덜컥 두려움이 하나 생긴 거예요. 어떤 두려움이냐면 하나님이 이제 산 위에서 불 가운데서, 요 앞부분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흑암과 구름 가운데서라는 표현도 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서 자기들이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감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안 죽고 아직 살아있어요. 이게 너무 신기한 게는 한데 그거를 직접적으로 체험하고 나니까 두려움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는 자는 죽으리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거는 하나님을 본 것이 뭐가 잘못돼서 죽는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잖아요. 인간은요, 죄인이고 거룩함과 죄가 공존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이 하나님 앞에 가려면 의인이 되지 않으면 원래는 못 가는 거예요. 그런데 죄인의 모습 그대로 가니까 죄인이 거룩함에 가면 죽는 건데 오늘은 왜 안 죽었느냐? 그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어떤 자격을 획득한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오늘 십계명이 놓여서 뭘 하고 있는 거냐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을 맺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계명을 너희가 지켜 행하면 너희는 언약의 백성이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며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여호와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 계약을 치른 게 십계명이 그 가운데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죽음을 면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니까 이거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다음번에 또 왔을 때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하나님이 용서하지 못할 죄를 지고 있어서 하나님 앞에 왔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죽지요. 이렇게 오늘 얘기가 그 얘기예요. 그게 겁나니까 모세에게 가서 그러지 말고 우리가 오늘 다행히 하나님 보고도 살아났지만 내가 역사 이래로 감히 하나님의 음성을 불 가운데서 들리는 소리로 듣고 살아있는 사람을 우리가 본 일이 없다. 그러니 당신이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면 우리는 다 지켜 행할 것이니 당신이 듣고 우리는 산 아래에 있겠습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28절 이하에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모세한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소리를 내가 들었다. 근데 그 말이 옳다. 그러니 그들은 내려보내라. 그렇게 하신 이후에 모세에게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가르쳐 주셨더라. 이 얘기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 아주 몇 가지 중요한 절차 혹은 단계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그 불 가운데 들리는 소리를 듣는 체험의 단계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이게 신앙생활 하면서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공통적일 것 같은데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을 만나셨어요. 그렇죠? 누구는 말씀 읽다가 눈물을 흘리고 어떤 분들은 기도하다가 뭐 방언을 받고 뭐 이런 어떤 형태로든 체험이 있어요. 하나님을 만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두렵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너무 감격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감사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 체험의 단계가 뭐냐? 신앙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체험이 있는 분들은 이론적으로 구원의 도리가 어떻고 그 과정이 어떻고 구조가 이런 거 몰라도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왜요? 내가 하나님 만났는데 누가 뭐래도 내가 만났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신앙의 가장 중요한 첫 단추, 이게 되게 원시 종교 형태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것, 체험의 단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하나님을 만난 거잖아요. 불 가운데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자기들이 지금까지는 모세가 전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뭐 기적을 베풀었고 어쩌고 했지만 다 그게 뭐냐면 중간에 모세가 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한다고 그랬다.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이렇게 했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어요. 이건 누가 뭐라고 그럴 것 없이 자신들이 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확신이 생겼단 말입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그동안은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만난 적이 없어서 당신이 무슨 말을 하면 이 말이 진짜 하나님 말인지 지가 하고 싶어서 하나님 말이라고 하고 우리한테 하는 건지 가끔 불만도 있고 또 그런가 하면 또 이렇게 모세가 하는 말이 다 맞아요. 실제로 나타나기도 하고 기적도 일어나고 그러니까 이거를 거부하기도 그렇고 안 거부하기도 그렇고 찜찜함이 있었는데 오늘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어때요?
이건 확실하거든요. 그러니까 모세한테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전하면 우리가 다 지켜 행하겠습니다. 체험이 생기니까 그 다음 단계가 뭐냐? 각성입니다. 아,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못 들었구나. 모세가 전하는 그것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지 못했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각성의 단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서는 모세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역할을 하고 있지만 부탁드리긴 제 얘기가 아니잖아요. 전들 제가 이런 얘기를 한들 저는 제가 하는 얘기를 100% 지키면서 살 능력이 저한테 있겠습니까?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그래서 늘 설교자로서 조심스러운 게 뭐냐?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인간적인 어떤 의도와 색깔 없이 가감 없이 전하는 것, 이게 늘 설교자들의 고민이에요. 그래서 묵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리지만 본문을 50번씩 30번씩 읽으면서 묵상을 하지만 혹여라도 제가 하는 이 묵상의 결과가 제 개인적이거나 감정적인 거면 어떨까 싶어서 늘 마지막 단계는 어떻게 하면 주석을 봅니다. 그래서 성경이 역사적으로 객관적으로 어떻게 해석된 것과 되어져 있는가. 그래서 그것과 내 묵상이 너무 차이가 나면 그런 묵상 다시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묵상하는 건 뭐냐면 이 말뜻이 뭐냐를 찾는 게 아니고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메시지가 뭐냐, 이걸 찾는 게 고민이고 늘 그것 때문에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하면 문제는 뭐냐면 그 말씀을 듣는 우리들입니다. 저는 가끔 새벽기도 묵상하면서 제가 은혜를 받을 때가 많아요. 왜냐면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여겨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성경 읽다가 무릎을 탁탁 칠 때가 많아요. 또 어떤 날 제가 집에 가서 집사람한테 막 물어봐요. 오늘 아침 말씀 어땠어? 나는 어저께 내가 받을 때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래서 혹여 그 감격이 성도들에게 나의 이 역량이 부족해서 다 전달이 안 되면 어떡하나, 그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래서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괜찮았어? 그러면 아, 오늘 말씀 정말 좋더라, 뭐 이렇게 반응이 나오면 다행스러워요. 근데 그랬어? 나 우리 그냥 그렇던데, 그러면 내가 뭐 실수했나? <laughs> 내가 뭘 잘못 전했나? 이런 고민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뭐냐? 각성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게 내게 주시는 메시지다. 이거를 들으면 그러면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결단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모세가 하는 모든 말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닫고 나니까 이제는 우리가 모세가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든 말씀대로 지켜 행하겠습니다 하고 결단하는 거예요. 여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체험은 뭐냐면 말씀하시는 주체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 두 번째 각성은 뭐냐면 모세를 통해 들리는 그 모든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닫는 것. 이 두 개가 되니까 당연히 그 다음은 그렇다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면 지키고 행하는 것이 당연한 거지. 이제 지키고 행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체험과 각성의 단계가 되면 오늘 제목이 그래서 각성과 결단인데 결단은 자연적으로 되더라 라는 겁니다. 아, 이제부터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왜? 그 말씀대로 살아서 뭐 복받고 잘 되고 이건 둘째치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오늘 성도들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메시지란 말이죠. 그러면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 이건 지극히 당연한 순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일단 오늘 제가 왜 제목에서 체험, 각성, 말씀을 결단을 다 하지 않았느냐? 여기 있는 계신 분들 다 체험의 단계는 지나셨잖아요. 하나님 만났으니까 이 새벽에 나오셨지, 아니면 하나님도 안 만난 분들이 이 새벽에, 이건 비정상이에요. 그런 체험 없는 분들이 여기 나온다는 건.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의미 있어요. 체험의 단계는 다 지나셨죠? 그러면 그 다음 단계가 뭐냐? 오늘 들려지는 이 모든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닫고 각성하는 것. 그리고 그걸 결단하는 건데, 결단으로 끝나느냐? 아니죠. 그 다음 뭐죠? 행함이죠. 그게 마지막 열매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 이것으로 우리의 신앙이 뭐가 되냐? 일종의 구조가 하나 완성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고 깨닫고 주의 말씀 지키고로 결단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으로 신앙의 구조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이 어지간한 세파에 어지간한 어려움과 시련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만나신 분들이심을 제가 확신하고 믿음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듣고 깨닫고 결단하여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아침 하나님의 크신 은혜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체험을 이미 허락하시고 이 새벽을 밝혀 주 앞에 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에게 들려지는 모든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임을 깨달아 각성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마음으로 또 우리의 삶으로 결단해서 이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말씀을 행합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세상에 보이면서 어두운 세상, 아니 요즘은 굉장히 힘겨운 세상에 우리가 빛이 되고 힘이 되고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주님의 자녀, 빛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오늘도 믿음으로 이 한 주를 시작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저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저들이 출발하는 이 믿음의 한 주간이 승리의 한 주간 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시간들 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